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순수식품 rTG 오메가3 1000mg 60정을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체내 흡수율이 높은 rTG 형태라 그런지 복용하자마자 속이 편안해지고 집중력이 향상됐다고 느껴짐. 캡슐 크기가 작아서 목넘김도 불편하지 않고 비린내가 거의 없어서 매일 먹기 너무 좋음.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장기 복용하기 딱 좋고 가격 대비 가성비도 최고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프로메가 rTG 오메가3 듀얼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캡슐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 목 넘김도 부드럽고 비린내가 거의 안 나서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더라고. 심지어 하루 2캡슐로 혈행 건강부터 눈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든든한 영양제라니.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안심하고 두고두고 먹을 수 있어 마음에 쏙 들었음. 가족 모두 함께 먹기에도 딱이라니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믿고 식탁에 올려놔야겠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종근당 건강의 프로메가 오메가3 트리플 장용성 60정을 바로 가져와 봤음. 오메가3는 필수 지방산이라 꼭 챙겨 먹어야 한다는데 이 제품은 알 크기가 작아서 목넘김이 쉬움. 장용성 캡슐이라 비린내도 없어 더 좋았음. 하루 두 알로 혈행 개선, 기억력 증진, 눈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서 완전 개이득임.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니까 믿고 먹을 수 있겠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